여러분들 금융권에 왜 오고 싶어요? 거의 구십구 점 구, 구십육, 진짜 거의 대부분은 이제 돈을 많이 줘서요 라든가 금융권은 굉장히 좀 현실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해커스잡 금융권 취업 전문 컨설턴트 심연은입니다. 저번 잡수다 시간에서는 금융권 준비 과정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제게 궁금해하는 부분들을 해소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현실적으로 금융권 재직 시에 여러분들 분명히 어 이런 부분들은 제가 생각하는 것과는 좀 달랐을 건데요 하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선생님이 현직자로 있었을 때 진짜 이거는 현실적으로 너무 좋았다 했던 장점이 있을까요?
음. 사실은 우리 친구들이 컨설팅을 오거나 아니면 저희 이제 관리영반 친구들이랑 같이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은 저는 항상 이거부터 묻습니다. 여러분들 금융권에 왜 오고 싶어요? 거의 구십구 점 구, 구십육, 진짜 거의 대부분은 이제 돈을 많이 줘서요 라든가 이제 연봉적인, 즉 경제적인 측면에 초점을 굉장히 많이 맞추십니다. 물론 맞습니다. 다만 금융권은 굉장히 좀 현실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돼요. 연봉이라든가 처우, 뭐 성과급, 지급 등등이 좋기도 하지만 여러분도 지금 백오십 세 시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을 때 이 직업적인 만족도적인 측면을 경제적 이유에서도 좀 찾아보실 수 있어야 되는데요. 이런 부분을 저는 몇 가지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는 금융에 대해서 제대로 알 수 있는 직무이다. 이걸 저는 장점으로 뽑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금융 강의를 나가기도 하는데 여기서도 마주하는 질문들이 상품이 어려워요. 용어가 어렵습니다. 접근성이 굉장히 떨어지거든요. 그런데 금융권 현업에 계신 여러분들은 금융에 대해서 직접 마주하고 접할 수 있으며 조금 더 심화된 금융들을 현장에서 마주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트렌드에 굉장히 예민하고 빠르다라는 직업입니다. 그 어떤 경제 활동들보다 굉장히 빠른 금융 트렌드를 파악할 수가 있고 이런 것들이 다 상품에 녹여지잖아요. 미리미리 선제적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진짜 금융을 둘러싼 여러 가지 활동들을 굉장히 빠르게 피부로 와닿을 수 있다라고 하는 점도 장점이 되고요. 세 번째는 네트워킹을 많이 쌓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은 금융권 회사들은 대부분이 다 체계적인 금융 시스템이 다 갖춰져 있고 그 다음에 교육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활동들 같은 것들을 많이 하는데요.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인적 네트워킹, 물적 네트워킹을 좀 쌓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를 바탕으로 금융에 대한 확장성을 이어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을 저는 장점으로 좀 꼽고 싶습니다.
그러면 혹시 주식이나 이런 부분에도 이런 전문 지식들이 정말 도움이 되나요?
어, 그럼요. 여러분들 제가 앞서서 금융권은 트렌드에 굉장히 좀 빠르게 받아들일 수 있다고 했는데 그걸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뭐 상품이나 이런 부분들도 다 녹여져 있고, 예컨대 여러분들 이티에프라고 하는 상품만 하더라도 구조적인 측면도 약간 트렌드를 좀 따라가기도 하고요. 편입된 자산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그때 한창 인기 있는 그런 이제 편입된 이티에프들이 좀 인기가 많고 많이 팔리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만 보더라도 수익과 좀 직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단연코 트렌드를 조금 받아들이셔야 되고, 여러분들도 그냥 받아들이시면 안 되고요. 고객에게 대응할 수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이제 영업이라든가 상품으로도 약간 연결시킬 수 있는 역량도 또한 필요합니다.
이렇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의 이제 지속적인 금융인으로서의 역량도 늘어날 뿐만이 아니라 아마 자산도 함께 증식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동시에 듭니다.
금융권은 영업이 진짜 심하다 들었는데 막 오는 고객 응대 업무를 다 하지 않나요?
주로 듣는 질문들인데요. 굉장히 깨끗한 오피스에서 심지어는 이제 탁 트여져 있는 부스도 있고 아니면 정말 개인 부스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데서 어, 내방하시는 고객들 위주로 상담하고 굉장히 쾌적하게 이제 <laughs> 영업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요. 일부는 맞고 일부는 거짓입니다. 그래서 요건 세모 이렇게 표현을 조금 할게요. 오시는 고객들만 내방하는 시대는 저는 조금 지나갔습니다. 채널의 다변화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오시는 고객들뿐만이 아니라 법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실제로 필드에 나서기도 하고 어느 정도는 조금 내방 고객 이외의 고객들도 신규 창출할 수 있는 능력이 은행, 그다음에 일부 금융권에서 몹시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영업력이라든가 마케팅력 이런 부분들이 금융권에서는 조금 필요한 상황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금융권이 뭐 연봉도 높고 복지도 좋다고 해서 다들 막 안정적이니까 좋지 않냐 이런 얘기를 진짜 많이 하는데 진짜 현실적으로 안정적인 직업이 맞는지 이게 진짜 궁금해요.
음. 네. 음.
이 부분은 제가 사실은 세모를 드리고 싶지만 현실적으로는 X를 드리고 <laughs> 싶습니다. 이러한 안정을 일회성이 아니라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제가 금융권의 장점에서도 살짝 언급드렸었는데요. 굉장히 트렌드에 조금 민감하게 반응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상품으로 고객들에게 선보여야 되고 대응을 할 수 있어야 한다고 했는데 이 트렌드를 받아들일 수도 있어야 되고요. 디지털 트렌드도 받아들이실 수 있어야 되고 변화하는 환경에서도 빠르게 받아들이셔서 대응을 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함께 여러분들도 증진이 되었을 때 안정적이다. 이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봉을 많이 주는 만큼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몫도 당연히 늘어날 거고요. 그 다음에 디지털 환경 이런 부분들을 금융권이 가장 빠르게 받아들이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에 대한 부분들도 빠르게 익히셔야 합니다. 그런 게 담보가 되었을 때 안정적이지 들어가서 여러분들의 역량 개발을 꾸준히 하셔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금융권은 그러면 다른 회사들이랑 협업할 일이 아예 없나요?
이거는 명백하게 제가 딱 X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금융권만큼 협업을 진짜 빈번하게 자주 이렇게 하는 직업도 없다. 이렇게 얘기 드리고 싶어요. 일례로 금융투자업 같은 경우에는 은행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팀 케이피아이라고 하는 것들을 좀 달성을 해야 되는데요. 이럴 때 우리 조직 구성원들과 함께 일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 법인 고객을 응대를 할 때는 혼자서 하기보다는 함께 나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혼자서만 하는 게 아니라 지점에서 우리 지점 직원분들, 본사에서 리스크 부서 직원분들 또는 뭐 마케팅 직원분들이랑 함께 무엇인가를 협업해서 마케팅이든 상품을 만들든 이런 식으로도 또 진행이 되기 때문에 혼자서 하기보다는 여러 기관들을 거쳐야 되고요. 유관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금융감독원만 하더라도 금융감독원이 있고 굉장히 여러 유관기관들, 사기업들 다 연결지어서 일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혼자서 일을 한다라는 것은 그냥 겉에서 보는 우리 고객들의 시선에서 그런 거고요. 이제는 현업의 시선으로 바라봐야죠. 그래서 협업이 빈번하게 일어나는 직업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네, 이상으로 금융권을 둘러싼 현실적인 질문들에 대한 부분들을 좀 해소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여기 댓글로 해주시면은 또 제가 성심성의껏 댓글을 좀 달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금융권은 정말 장점이 많은 직업입니다. 지금 처음에 생각했었던 부분들을 노력을 더한다면 여러분들 꼭 원하는 비전도 이룰 수 있고 금융인이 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응원 정말 많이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파이팅!